k-con 2018 뉴욕 성황 K-팝, 한국 문화의 뜨거운 반응. 뉴욕타임즈 k-con, 전세계 누비는 K-팝 사절단으로 급격히 성장. 한류 축제 k-con 2018 뉴욕 행사, 뉴욕. 연합뉴스, 한류 문화 확산의 전도사 역할을 해온 k-con, k-con 행사가 23에서 24일, 현지 시간, 미국 뉴저지주 뉴어크의 프루덴셜 센터에서 성황리에 개최됐다. 2018.6.23 CJNM 제공 연합뉴스, 뉴욕 연합뉴스, 이규원 특파원. 한류 문화 확산의 전도사 역할을 해 온 k-con, k-con 행사가 23에서 24일, 현지 시간, 미국 뉴저지주 뉴어크의 프루덴셜 센터에서 성황리에 개최됐다. K-con은 CJ ENM이 지난 2012년부터 매년 전 세계를 돌며 개최하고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한류 축제다. 이번 k-con 2018 NY, 뉴욕 행사는 이틀에 걸쳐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야외 컨벤션 프로그램과 국내 톱 아이돌 그룹의 K-팝 콘서트 등 두 파트로 진행됐다. 뉴욕과 뉴저지 등 현지 한류 팬을 중심으로 5만 3천여 명이 몰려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들은 낮에는 컨벤션장에서 팬 미팅, 안무 배우기, 한국 문화 토론, K-뷰티 체험, 한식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에 직접 참여하고 밤에는 헤이즈, 펜타곤, 레드벨벳, 스트레이키즈, 슈퍼주니어, EXID, 프로미스나인, 골든차일드, NCT 127, 워너원 등 인기 아이돌 그룹의 K-팝 공연에 열광했다. 1만 2천석 규모의 K-팝 콘서트장을 이틀 내내 가득 채운 팬들은 무대 위 우상의 몸짓 하나하나에 환호하며 하나가 됐다. 한류 축제 k-con 2018 뉴욕 행사, 뉴욕 연합뉴스, 한류 문화 확산의 전도사 역할을 해온 k-con, k-con 행사가 23에서 24일, 현지 시간, 미국 뉴저지주 뉴어크의 프루덴셜 센터에서 성황리에 개최됐다. 2018.6.23 CJNM 제공 연합뉴스 K-con이 미국 내 충성도 높은 한류 팬층을 확산시키면서 글로벌 기업의 참여도 매년 늘고 있다. 글로벌 자동차 기업인 도요타가 5년 연속 공식 후원사로 참여했다. 지난해 행사에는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과 미 AT&T가 k-con 후원에 나섰다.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 애플 뮤직은 k-con 공연에 참여한 가수들의 노래를 연속으로 들을 수 있는 k-con 플레이리스트 기능을 신설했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 인 텀블러와 콰이는 K-팝이나 K-드라마, K-뷰티 등 한류 관련 사진이나 영상을 SNS에 올리면 추첨을 통해 k-con 티켓을 증정하는 경품 이벤트를 실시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는 컨벤션 현장 영상을 공식 SNS 계정을 통해 실시간 중계하기도 했다. CJ ENM은 KCON에 참여하는 전체 관객 중에 24세 이하가 70%를 웃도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다면서 글로벌 기업이 참여하는 것은 KCON이 북미 지역에서 Z, G 세대에 적중한 영향력 있는 대중문화 플랫폼으로 떠올랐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Z세대는 1990년대 중반에서 2000년대 초반에 출생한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를 일컫는다. 미 뉴욕타임즈는 지난 22일 기사에서 k-con 2018에서 봐야 할 5개 K-팝 공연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번 k-con 2018 NY에 참여한 헤이즈와 레드벨벳, 슈퍼주니어, EXID, 워너원 등을 소개하기도 했다. 뉴욕타임즈는 KCON은 K-팝 스타들을 열성 팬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가게 하는 축제라면서 12년 LA에서 처음 시작해 전 세계를 누비는 사절단으로서 급격히 성장했다고 평가했다. 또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정상에 오른 그룹 방탄소년단이 2014년 LA에서 열린 KCON에 참여, 미국의 K-팝 팬들과 만났던 사실을 소개하기도 했다. KCON은 지난 2012년부터 북미, 아시아, 중동, 중남미, 오세아니아 등에서 총 18차례 개최됐다. 미국에서도 뉴저지와 로스앤젤레스, LA 등에서 총 10차례 개최됐으며 누적 관객만 68만 명이다. CJ ENM은 이번 k-con 2018 NY, 뉴욕 행사에 이어 오는 8월 10에서 12일에는 LA 스테이플스 센터 및 LA 컨벤션 센터에서 k-con 2018 LA를 개최할 예정이다. CJ ENM은 지난 3월 미 경제전문지 포브스가 미국에서 K-팝의 인기 장수 비결로 꼽은 요인 가운데 하나로 CJ ENM을 선정했다면서 있는 K-팝에서 시작해 뷰티, 음식 등으로 한류를 전 세계로 확산시켜온 노력을 인정한 것이라고 강조했다. LKW 777 와이너 코 케야.